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자가라 갈귀여왕 위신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힘 2개 봉인됐습니다. 실화냐? 이 새끼들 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일단은 다른 그 빌드랑 비교해봤을 때 맹독충 둥지를 잘 쓰는 게 중요할 것 같다. 아무튼 시작해보겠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자가라 없는 자가라팀 스타트!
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일단은 맹독충 둥지를 제일 빨리 올리는 빌드로 시작할게요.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파편들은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그래서 갈귀를 모아서 갈귀로 밀어버리는 거다.
사령관님만
근데 맹독충은 안 늘어나는 게 조금 아쉽네요. 왜 맹독충은 안 늘어나냐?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있는
조금이라도 앞에다 짓자 이거.
공격할 수 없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이건 나쁘지 않네.
광물이 모자라.
저글링 한 마리 더 나온 건 나쁘지 않네요. 이러면 저글링 회피 찍을 걸 그랬나?
광물이 부족해.
갈기등이 상한이 있습니다. 하나밖에 못 짓네요. 쓰레기 같네요.
적을 감지했다.
굉장히 쓰레기 같네요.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뭐 있습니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빨리 번식지 올려. 갈기둥지 빨리 지어서 뽕 뽑아야 돼. 뭐야, 맹독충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추가로 나오는 거야? 추가로 나오는 거네? 아니 나는 맹독충 4마리라 그러길래 그냥 4마리 나오는구나 이런 줄 알았는데 추가로 나오네. 8마리가 나오네요?
어쩔, 그건 안 돼.
추가로 나오네 이게? 이건 조금 예상 밖인데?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바위는 널려있는데 말이야.
아, 광란님 그립습니다. 그러니까 공짜를 좀 잘 활용해야겠다. 아, 맹독충 숨풍숨풍 나온다.
일꾼 좀
아, 광란님 그립습니다. 상대방은 포식갈기네요. 갈기 미러전잼.
광물이 더 필요해.
사령관.
아니 나는 그냥 맹독충 나오는 건 똑같이 나오고 그냥 갈기만 공짜로 주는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네. 그나저나 이거 이러면은 갈귀에 그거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그 뭐야, 스탯만처럼 업글 2개 찍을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기사단, 똑같이 맞이해줘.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일단은 맹독충 업그레이드 수업.
광물이 부족해.
이거 그러니까 초반에 자가라가 없는 만큼 맹독충을 맘껏 쓰라 이런 느낌이네요. 갈기 나왔냐? 갈기는 4마리 나옵니다. 왜? 일단은 맹독충 업그레이드랑 갈기 업그레이드 찍어주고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이럴 때 자가라 없는 건 좀 아쉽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이럴 때 자가라는 건 좀 아쉽네요. 보자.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변신은 안 쓸 거니까 패스하고 저글링 업그레이드를 찍을까 말까.
작전을 계속하시죠. 스캐너에 공허의 파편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저것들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고민이다. 일단 업그레이드 찍을 때까지 대기합시다.
변이 완료.
공번 이거 이러면 타락기보다는 그냥 갈기 위주로 쓰라 이거지.
변이 완료.
공원만 찍으라고. <clears throat> 그러한 느낌. 일로와. 요거는 따로 이제 안쪽으로 해놔야겠다 이거. 불탄. 이런 식의 공세가 나왔을 때 뭐야, 갈기가 가스를 안 먹는데? 뭐지? 그런 설명 있었어요?
변이 완료.
자, 맹독충도 가스 안 먹나? 자, 저글링. 맹독충은 먹는데 가스는 안 먹네? 뭐야 이거? 뭐지? 뭐임? 그래, 이거는 랠리가 없네. 이거 버그인가 보다 이거는.
대군주를 더 생성해.
아니 가성비 조졌는데요? 이게 의도한 건지 아니면 버그인지를 모르겠네. 여러분 참고로 저는 아무것도 뽑지 않았습니다 여태까지. 갈기만 지금 조금 뽑았어. 가자! 가자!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광란이 없는 게 조금 아쉽다. 아, 너무 느릿느릿하게 날아가는 것 같아. 광란폭 맛이 너무 취해있나봐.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기사단에 맞서는 자들의 최후다.
아니 이거는 노린 건지 버그인지를 모르겠네요.
전장에 다수의 공허의 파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버그겠지 아무래도. 와! 와, 근데 갈기 물량 겁나 시원시원하게 나와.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살모사 한 마리가 문제였다. 이거 약간 자가라 쓰기 귀찮은 사람들을 위한 그런 느낌이네요. 아니 갈기가 엄청 많이 쏟아져? 살모사는 죽였어요. 교환함. 예! 그 갈통기 아닌가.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아, 자가라 없으니까 너무 심심하다. 뭔가 게임 흐름이 너무 심심해졌어. 아, 공세는 따로 돈 들일 필요가 없네. 그냥 공세는 공짜로만 밀어버리면 되고. 고고고고고고. 아우, 현모사님. 현모사님 너무 너무 무섭잖아. 이거 마이면 무조건 무조건 맹독충 공격력이다 이거. 아군이 아르타니스라고 이것들아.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안돼, 화력이 아쉬워.
진화 완료.
갈귀의 카운터는 바로 살모사였다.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몰래 가서 깨야지 그냥.
보너스 목표가 만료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적에게 큰 타격을 주었다.
깨고 와.
완료.
공세는 진짜 잘 잡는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이것은 수비형 자가라인가.
아주 창조적이야.
공세 담당 일진이 돼버렸다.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고고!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laughs> 진짜 컨트롤하기 싫은 사람들을 위한 빌드인 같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3초 남았어? 충분해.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어디 도망을 치려고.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아, 근데 너무 광란 마렵다 진짜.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아, 너무 광란 마렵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 광란 마려워 진짜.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
뽀복을 깨고 잔돈이 남았다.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돌아가야지. 광란이 마렵습니다 너무.
변이 완료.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광란님이요. <clears throat> 이거는 맹독충으로 바꿀 이유가 없어. 맹독충이 너무 많이 나와. 공세 맞고 들어갑시다. 가스 쓸 데가 없어. <laughs>
고수로 변이.
아니 이거 유도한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특정 맵에서 개사기일 것 같은데, 공출 같은 데서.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인구수 147. 공격 시작. 인구수 133. 이것이 인성비인가? 이것이 인성비인가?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돌격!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아, 감시군주 쓰기 싫은데.
광물이 공격받고 있어.
야들아, 날래 날래 오라우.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날래 날래 오라우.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날래 날래 못 오겠나?
잘 싸웠다.
광물이 부족해.
이 빌드의 단점, 순간 화력이 너무 떨어져. 광란님,
광물이 부족해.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광란님, 당신의 그 은혜 그립습니다.
용감히 해냈다, 전사들이여.
이거는 공격맵보다는 수비하는 데 적합할 것 같다. 공격맵보다 공세를 잡는 데 특화돼 있어. 공세 킬러야, 공세 킬러. 아무튼 써봤는데 쓸만하네요. 쓸만한데 저는 자가라를 쓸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아, 광란말이어서 미칠 것 같아. 광란말이었다. 아무튼 끝!